세상의 모든 정보 만물상. 여러분, 가까운 글씨가 잘 보이지 않으면 노안이라고만 생각하시죠? 돋보기를 쓰면 금세 해결되니까요. 그런데 돋보기를 써도 흐리게 보이고 어느 날 갑자기 시야 한쪽이 살짝 어두워진다면 그건 녹내장일 수 있습니다. 녹내장은 소리 없이 시력을 훔치는 눈 도둑입니다. 증상이 거의 없어서 초기에는 전혀 느끼지 못하다가 주변 시야부터 조금씩 좁아지기 시작하죠. 육십 대 김할아버지도 노안인 줄 알다가 한쪽 시야가 어두워진 걸 느끼고 병원에 가보니 이미 말기 직전이었습니다. 다행히 안압을 조절해 추가 손실은 막았지만 잃어버린 시야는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먼저 노안과 녹내장의 차이를 꼭 기억하세요. 노안은 수정체 탄력이 떨어져 가까운 물체에 초점을 맞추기 힘든 현상이고 돋보기를 쓰면 해결됩니다. 반면 녹내장은 안압이 올라가거나 혈류가 부족해 시신경이 서서히 괴사하는 병이라 돋보기로는 전혀 교정되지 않죠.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께는 더 위험합니다. 육십 대에서는 약 육 점 사 퍼센트가, 칠십 대에서는 십 점 팔 퍼센트, 팔십 대 이상에서는 십사 점 칠 퍼센트가 녹내장을 앓고 있어요. 사십 대 이후 매 십 년마다 발병 위험이 두 배로 늘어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신경 회복력과 방수 배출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육십 대 이상 어르신께서는 반드시 일 년에 한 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면 여섯 개월마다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만약 당뇨병이 있다면 녹내장 발병 위험이 삼십육 퍼센트 더 높아집니다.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관리하신다면 위험은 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혈관 건강이 시신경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녹내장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네 가지 검사가 필요합니다. 먼저 안압 검사, 그 다음 시야 검사, 망막 시신경 단층 촬영, 마지막으로 각막 두께와 곡률 검사입니다. 이 네 검사를 통해 녹내장을 정확히 진단할 수 있어요. 치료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점안약을 꾸준히 넣어 안압을 낮추는 것, 부족할 때는 십 분 내외로 끝나는 레이저 시술, 그리고 약물과 시술로도 안 되면 수술을 고려합니다. 시술과 수술은 모두 방수 흐름을 개선해 안압을 낮추는 방법이죠. 치료와 함께 시신경 건강을 지키려면 영양관리도 중요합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망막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고요. 비타민 에이, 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시신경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의 망막과 시신경을 지켜주고 아연과 셀레늄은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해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생선, 당근, 시금치, 감귤류, 케일, 옥수수, 굴, 씨앗류 같은 음식을 자주 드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식습관도 있습니다.
과도한 염분과 지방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 건강을 해치며 카페인과 술을 너무 많이 마시면 안압이 일시적으로 올라갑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류를 방해하니 반드시 삼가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눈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이십 분마다 이십 초간 멀리 있는 물체를 바라보면 눈 근육 피로를 풀어줍니다. 잠도 하루 칠십팔 시간 충분히 주무셔야 야간에 올라가는 안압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실내 습도는 오천육십 퍼센트로 유지해 안구 건조와 피로를 막으세요. 지금까지 녹내장의 차이, 위험 요인, 증상, 진단, 치료, 영양, 식습관, 예방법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녹내장은 완치는 어렵지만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로 남은 시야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밤마다 귀속을 맴도는 윙소리 사십 대 이상 필수 시청 이명 완전 정복 편을 준비했습니다. 소중한 시력을 지키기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